장전해.
잠깐만, 장전 중. 자, 장전합니다.
저 성 무너뜨리자. 발...
같이 타, 같이 타, 돌이랑 같이 타.
너, 너, 너 올라가.
옛날에 반지의 제왕 김리 전략이다.
<laughs> 내린다. 명준 타.
탔어, 탔어, 탔어.
가자!
아니, 왜 올라가?
이 새끼 그냥 이거 투석기 들고 있는데? 미친 새끼네?
아! <laughs>
오케이, 이쯤, 이쯤. 딱 좋아, 딱 좋아.
나 탔어.
준비하시고, 쏘세요!
가나요?
<laughs>
가나요? 가나요?
안 돼! 안 돼!
뭐야?
피용씨, 바위 안 났죠?
그냥, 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야, 야, 지금 각도 좋아, 각도 좋아. 비켜봐, 비켜봐. 아! 얼마치, 아!
잡았어, 온다, 잡았어.
내가 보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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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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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뭐야? 아,
<laughs> 머리 맞아.
Are you okay?
야, 씨.
은수 봐봐, 여기.
라이언.
어디지? 어디지?
아, 둘로 올라.
<laughs>
야, 예, 야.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그라가스다.
해봐, 해봐.
그라가스.
와, 군가 개쓰레기죠?
실패했어.
오, 오. 아, 춘아, 끝에서 뛰어야 돼. 미끄럼틀 끝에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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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통 이거 겨우 세워놨는데 정신 나간 놈아.
빠마리.
오, 지금 개 잘해. 와, 아깝다, 아깝다. 걸어, 걸어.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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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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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
아, 뭐, 걸- 걸렸다며, 씨발. 아! 아!
오케이.
이거 어디가?
<laughs>
아! 풀... 아, 씨발, 기대 걸어놨는데 풀었어, 내 줄. 은수야, 나봐, 나봐. 그래서 준이한테 던져달래.
아닐 것 같은데 이 새끼. 이 새끼 그냥 버릴 것 같은데.
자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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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.
야!
야!
나도 떨어졌어. 와, 잡았다.
와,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.
오, 얘 개.
즐겁고 재미난 신비로운.
아,
오, 나 비볐다, 나 비볐다. 개새끼 못 올라가, 막을 거다, 내가. 엉비비기지.
아, 빨리 올려.
S, S 모리타 새끼야.
빨리 올려.
삼, 이, 일, 영. 와르르.
이거 어떡해?
역시 한 새끼 실, 역시 한 새끼 실패할 줄 알았어. 뒤로, 뒤로 넘어져, 뒤로 넘어져. 그러면 성벽이 열려. 오케이.
아!
너의 희생은 잊지 않겠다.
호잇.
오케이, 오케이, 이렇게.
네.
호잇.
여, 여기 저기 딱 꼬리에서 들어가야 돼.
호잇. 호잇.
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아, 그, 오, 고했다, 고했다, 고했다.
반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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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동.
됐다, 됐다.
호잇.
오, 됐다, 됐다. 우와.
문 어떻게 여냐? 여기 안에서 여냐?
해봐, 해봐.
괜찮아.
뭐 있어?
어?
어, 뭐야?
어, 지금 다 나왔어, 씹새끼.
어?
오!